예. 장대비를 뚫고 오늘 예배의 자리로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좌우분들에게 잘 오셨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성도님들과 함께하길 풍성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몇 달을 돌아보면 호주가 참 수많은 그 고난의 고개를 넘어온 것 같습니다. 긴 가뭄이라고 하는 그 고난의 고개를 넘었고, 그 다음에 또 bushfire가 또 한동안 있었고, 이렇게 단비가 좀 내리나 싶으니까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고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쇼핑몰, 주차장, 식당, 가게들 빈 곳이 참 많다고 합니다. 특별히 그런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참 요즘 어렵다라고들 말씀을 하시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그 발생지가 중국이다 보니까 또 같은 동양인으로 호주에서 살다 보니까 그 받게 되는 시선들이 참 따갑습니다. 어떤 성도님은 기차에서 무심코 마른 기침 한번 했다가 갑자기 앞뒤 옆에 모든 승객들이 자기를 이렇게 쳐다보더래요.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고 그게 째려보는 그런 눈빛이어서 호주에 와서 그런 눈빛은 처음 받아봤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또 어제 뉴스에는 또 보니까 비가 너무 내려서 이제는 홍수를 걱정해야 될 그런 지역들이 늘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하나 넘으면 또 다음 고개가 기다리고 있고, 그 고개 넘으면 또 다른 고개가 다가옵니다. 지금 이 고개는 언제쯤이면 넘을 수 있을까? 또 다 넘고 나면 어떤 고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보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칭찬의 내용도 있고 책망의 내용도 있지요. 다 달랐습니다. 하지만 그 일곱 교회들에게 동일하게 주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 당부의 말씀. 그것이 무엇인가? 맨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일곱 교회 똑같이 가장 그 마지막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헬라어로 니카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기는 자에게, 즉 이겨내라, 극복해라, 굴복하지 말고 정복하라. 그리하면 이기는 자에게 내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리라.
이기는 자에게 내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리라. 이기는 자에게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주겠다. 이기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겠다. 이기는 자에게 흰 옷을 입혀 주겠다. 이기는 자에게 성전 기둥이 되게 하겠다. 이기는 자에게 내 보좌에 앉게 해주겠다. 우리 주님의 교회를 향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 땅의 교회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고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그 고난이 없으면 이길 필요가 없지요. 왜 이김이 필요하겠습니까? 고난이 있기 때문에, 난관이 오기 때문에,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가라, 이겨라 라고 하는 것이죠. 이기면 이러한 것들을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약속입니다. 시험도 있을 것이고 유혹도 있을 것이고 환난도 우리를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들이여, 성도들이여, 이겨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고개를 넘고 또 넘어라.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하라. 그리하면 이기는 그 사람에게 바로 주님께서 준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 초대교회 일곱 교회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에게도 약속의 말씀으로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좋다고 고난이 피해가는 것이 아니죠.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고난이 피해가지 않습니다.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찾아옵니다. 믿는 사람도 사고를 당하고 교회 열심히 다녀도 병이 들고 실패하고, 믿는 사람도 육신의 쇠락을 경험하고 결국은 죽음이라고 하는 최종 종착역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똑같이 고난을 당한다면 뭐하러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자녀들이 고난과 싸울 때에 그래, 잘한다, 계속해서 싸워라, 그냥 멀찍이 뒤에 서서 응원만 하시는 그런 감독이 아니시라, 실제로 우리가 그 고난과 싸울 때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그 필드 매뉴얼을, 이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필살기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바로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we know that. 우리가 안다.
알아야 합니다. 물론 느낌도 중요하죠. 감정도 중요합니다. 요즘은 워낙 그 느낌과 감정이 참 중요시 여겨지는 그런 시대이지요. 신앙에 있어서 감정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감정을 굉장히 죄악시하던 그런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자극하는 이게 북돋우는 어떤 음악 악기들, 뭐 피아노, 드럼 이런 것을 금기시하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스펄전 목사님 그때만 해도요, 교회에서 오르간 사용을 금지하게 했습니다. 오르간은 청중들의 귀를 간질거린다. 그것이 스펄전 목사님이 오르간 사용을 금지했던 이유였습니다. 감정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감정의 단점만 바라보면 이러한 어떤 왜곡되고 잘못된 그러한 생각을 갖기가 참 쉽지요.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실 때 우리는 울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으로 감동 주실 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들의 영혼의 죽어감을 바라보게 하실 때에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울며 기도할 수 있는 성도의 마음, 당연한 감정의 표출이죠. 만약에 이런 것을 억지로 꾹꾹 누르고 참으려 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비정상적인 것이지요. 감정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감정과 함께 우리가 중요하게 붙들어야 될 사실이 있는데 바로 이 본문 말씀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는 것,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통독하는 이유, 바로 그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이제 지난주부터 이제 말씀 나눔을 하기 시작했는데 말씀을 나누고 또 이제 뭐 전도 훈련도 시작하고 제자 훈련도 시작하는데 성경 훈련을 하고 공부하는 이유, 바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죠. 지난주에 이번 주까지 이제 통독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이 116명 성도님이 참여하셨습니다. 매주 조금씩 조금씩 숫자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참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명단을 보면 연세가 그렇게 많은 분도 아닌데 분명히 성경 읽으실 만한데 아직 안 하고 계신 성도님들이 한 50분 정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까지 저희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끝냈지요. 전에 했던 것 다시 다 하려면 힘드시니까 이번 주부터라도 이번 주 민수기인가요? 향숙이 동생 민수기 <laughs> 아니고, Numbers, 민수기, 백성의 수를 셌다. 민수기부터 다시 한번 시작하실 수 있기를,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깨달은 그 은혜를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지식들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에게 쌓여갈 때에 그 지식에 기반한 믿음이 우리들로 하여금 어떠한 고난들이 찾아오든지 그것을 넘어갈 수 있는 힘을, 능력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알아야 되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 주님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다. 즉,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플랜이 먼저 있고 그 뜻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러주셨다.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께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순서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쩌다 보니 태어났고 어쩌다 보니 전도를 받아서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 어쩌다 보니 이렇게 예배를 드리다가 어쩌다 보니 성경 읽다가 하나님 사랑을 깨닫게 되어서 하나님 사랑해요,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답니다. 이미 우리를 향한 플랜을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짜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플랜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좋은 플랜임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우리의 인생을 더 잘 계획하실 수 있는 플래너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짜놓은 플랜대로 우리는 순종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의 인생은 그것이 바로 베스트 인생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 그래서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이미 플랜을 짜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떤 아이가 고추장을 그렇게 싫어했답니다. 고추장 너무 맵다, 짜다. 가래떡 있잖아요. 가래떡도 너무 싫어했답니다. 질기고 아무 맛도 없는 걸 왜 먹냐. 그리고 이 아이는 대파도 그렇게 싫어했답니다. 대파도 안 먹습니다. 오뎅도 안 먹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이 모든 것을 합쳐서 볶았더니 짠 하고 맛있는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이 아이가 그 떡볶이를 얼마나 맛있게 잘 먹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면은 고난이고 실패고 절망적인 상황인데, 그러한 것들을 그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합쳐서 연결하여 볶았더니 놀라운 선이 이루어지더라. 이것이 바로 신앙 용어로 뭐라고 불리냐면 하나님의 섭리라고 불립니다. 하나님의 섭리. 여러분, 만일 종이에 생명이 있다면 이 종이 한 겹 한 겹 접힐 때마다 종이는 얼마나 아플까요? 그 접히는 순간 고난입니다. 그러나 접힌 종이가 어느 날 종이 비행기가 되어서 창공을 날아갑니다. 우리의 인생이 접힐 때마다 아프죠. 아픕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접기도 하시고 때론 펴기도 하시고 또 접으시면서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접히는 순간에 이 하나님의 섭리가 나의 인생을 운행하고 있음을 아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믿지 못하면 인생이 접힐 때마다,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Why? 왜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자꾸만 찾아옵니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입니까? 자기 인생을 저주하고 원망하고 화내고 짜증내다가 인생을 마감하게 되지요. 섭리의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 그러나 하나님께서 섭리하신다. 하나님의 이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인생은 다릅니다. 오늘 본문 보십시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어떤 것이 아니지요. 일부분이 아닙니다. 모든 것, in all things. 이 모든 것에는 여러분의 실수도 포함되고 여러분의 실패의 순간도 포함이 됩니다. 절망적이고 잊고 싶고 죄에 빠져서 헤매던 그 순간들도 포함이 됩니다. 성도님들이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의 순간들도 포함이 됩니다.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그 모든 것들이 들리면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지는 그 위대한 작품이 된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속에 담겨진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인생 잘 아시지요? 만약에 그에게 일어났던 일이 나에게도 오늘 일어난다라고 한번 상상해 보시죠. 견디기 어렵습니다. 힘든 일입니다. 우리는 그냥 자의로 호주 땅에 왔지만 요셉은요, 인신매매를 당해서 애굽 땅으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그 인신매매 범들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형들이었습니다. 그래도 요셉은 성실하게 일해서 좀 먹고 살만해지니까 이번에는 성추행범이라고 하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 꿈 해몽 잘 해줘서 석방이 좀 되나 기대했더니 이 사람이 기억을 못합니다. 잊혀진 인생이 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오지 않았다면, 이 고난이 없었다면 요셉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그는 가나안 땅에서 몇 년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땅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야곱과 그 형제들이 다 애굽으로 넘어오는데 왜 넘어왔습니까?
가뭄 때문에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을까 봐 먹을 것 찾아서 떠나왔습니다. 즉, 그 땅에 살았어도 온 가족이 굶어 죽든지 아니면 지금처럼 똑같이 노예로 팔려와서 평생 살다가 그렇게 인생 마감했을 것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꿈 해몽 잘 해주어 가지고 그 보답으로 바로 석방이 되어서 자유의 몸이 되어서 어딘가로 떠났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감옥 갔다 온 노예라고 하는 이 딱지를 달고 어디에서 살든지 그저 그런 노예 신분으로, 이방인 신분으로 애굽 땅에서 그렇게 살다가 죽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비록 노예로 팔려갔지만, 그리고 비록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서 2년이 넘는 그 잊혀진 시간을 보내야만 했지만, 요셉은 섭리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의 인생에 접히고 또 접혔던 그 모든 고난, 실망의 시간들을 활짝 피게 하셔서 그를 멋진 걸작품으로, 위대한 인생으로 탄생하게 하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형들과 재회하게 되었을 때에 요셉이 뭐라고 말하지요? 니들이 인간이냐? 인간으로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사람이 그것도 동생을 어떻게 노예로 팔아버릴 수가 있느냐? 니들도 한번 똑같이 당해봐라. 노예질 좀 한번 해보고 감옥 맛도 좀 한번 봐라. 아주 그냥 내가 제대로 감옥 구경시켜줄 테니까. 복수에 불타서 그 형제들 다 감옥으로 보냈나요? 저주하고 욕하면서 이를 갈면서 그렇게 인생을 허비했나요? 창세기 45장 5절에 놀랍게도 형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확하게 하나님의 관점이었습니다. 요셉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그 섭리를 믿고 있었고 그 섭리를 바라보았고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고백을 그 형들 앞에서 드릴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2년 전에 평창 동계 패럴림픽 폐회식이 열릴 때에 그 성화대에서 아래로 이어지는 긴 슬로프가 있었는데요. 거기에 한편에 멋진 수묵화가 쫙 그려진 적이 있습니다. 석창우 화백이라고 하는 분의 작품이었는데 서울에 재건 동산교회 다니시는 안수 집사님이십니다. 이분은 대학에서 전기공학을 전공을 하셨습니다. 탄탄한 기업에서 전기 관리자로 근무를 하던 그런 회사원이었습니다. 공사 도중에 22,900볼트 감전이 되었답니다. 12번 수술을 했고 두 팔을 잃었습니다. 그때 나이가 29살이었답니다. 둘째 아이가 태어난 지 한 달 정도 지났던 때였답니다. 그렇게 치료하면서 회복하면서 거의 4년을 보내고 있는데 어느 날 한 4살 된 그 아들이 이 아버지한테 뜬금없이 아빠, 나 새 한 마리 좀 그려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더랍니다. 팔도 없는 아빠한테 아빠, 나 새 좀 그려주세요. 이분이 고민하다가 그래 한번 해보자 하고 그 팔에 의수를 끼고요, 끝에 연필 고정시키고 그렇게 그렸답니다. 하루 종일 걸리더래요. 하루 종일 걸려서 완성한 새 작품, 이거랍니다. 참새. 뭐 위에 이렇게 낙서 같은 게 있죠. 아들이 낙서를 한 거래요. 가족들이요, 이 그림을 보고 당신 그리고 아빠 그림에 소질 있는 것 같다, 제대로 한번 배워보라고 칭찬을 해주었답니다. 용기를 주고 힘을 주었답니다. 그때부터 수묵화, 수묵 크로키라고 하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화백 석창우의 인생이 시작이 됩니다. 이분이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보통 22,900볼트의 감전이 되면 사망하거나 아니면 다리가 다 절단되는 것이 맞는데, 그래도 자기는 팔만 절단이 되어서 그리고 발가락 몇 개만 절단이 되어서 괜찮게 다쳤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괜찮게 다쳤대요. 그리고 더 좋은 게 있답니다. 무슨 말을 하냐면 더 좋은 것이 의수를 딱 끼울 만큼 이만큼만 절단이 되어서 다치더라도 참 감사하게 다친 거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손이 없음으로 인해서 온 몸으로 글씨를 쓰든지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몸으로 하게 되면 이 필력이 완전히 달라진다네요. 손으로 쓰는 거하고 몸으로 쓰는 거하고 선이 달라진답니다. 손이 없는 것은 굉장한 단점이지만 몸으로 그리고 몸으로 씀으로 인해서 그것이 나에게 장점이 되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분이 수묵 크로키도 참 멋지게 그리지만 이분이요, 성경 필사도 하십니다. 정말 감동입니다. 3년 6개월 만에 신약, 구약 필사를 마쳐서 그 기념으로 저렇게 사진을 찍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손이 있게 30년을 살았고 손 없이 30년을 살았습니다. 저는 손 없이 살면 한 60살 정도 되면은 죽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안 죽대요. 그래서 제 인생 뒤를 쭉 돌아보았습니다. 손 있는 30년보다 손 없는 30년이 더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거짓말 같지요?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위대한 고백입니다. 존 케네스 갤브레이스 교수가 말했듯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불확실성의 시대입니다. 앞으로 1년 후에, 아니 한 달 후에, 아니 당장 한 시간 뒤에 우리 앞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한 것은 몰라도 됩니다. 이 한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한 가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 여러분의 인생의 지표가 되고 위대한 능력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고난의 시간들, 접히고 또 접히는 인생의 시간들이 찾아오나, 그러나 주님, 능력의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섭리하시는 주님의 그 능력의 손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어떠한 고난, 인생의 역경이 찾아오든지 하나님 넘고 또 넘어서 하나님께 감사로 기쁨으로 찬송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시드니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